예, 꿈 얘기 이제 신의상 방송 거의 끝날 때쯤이니까 얘기하는데 여왕 꿈도 꿨어요. 신의상 발표하는데 세상 억까 다 당하는 <laughs> 꿈을 꿨어 내가. 유튜브가 터져가지고 막 당황하는 그런 꿈을 꿨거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 유튜브 망했네 이거 큰일 났네 하고서 이제 트위치에서 2부를 <laughs> 트위치에서 어쩔 수 없이 방송 터져갖고 2부를 했는데 방송을 킨지 10분이 됐는데도 아무도 하이슈아를 안 하고 들어오질 않는 거야. <laughs> 어? 이형 공개할 준비 다 됐는데 왜 안 들어와? 10분이 됐는데 왜 하이슈아 안 하고 있지? 아니 그런 꿈만 안 꿨으면 사실 긴장보다는 약간 어떤 마음이었냐면 와 진짜 13개월 만에 신의상이니까 다들 좋아해 주시겠지? 와 빨리 공개하고 싶다 막 스포하고 싶다 막 야 보여주고 싶다 막 이런 마음이었다. 사실 긴장되는 마음보다. 근데 꿈에서 하도 시달리니까 하필 방송이 터지는 꿈을 꿔가지고. 근데 꿈은 현실과 반대였어. 그래서 아까도 사실 꿈 얘기를 너무너무 하고 싶었는데 말하면은 또 현실이 될까봐 겁나가지고 말 안 하다가 <laughs> 이제 말하는 거야. <laughs> 뭐 인생 뭐 있냐? 에이씨 인생 뭐 있냐? 우리 주말 애들도 안 오고 인생 뭐 있냐? 마셔야겠다. 으유, 오늘 술이 달다. 인생이 쓰니까 술이 다네. 야, 이 술맛도 모르는 이 허접 자코들아. 니들이 술맛을 아냐?
너니?
술 말고 제 입술은 어떠세요? 술 말고 제 입술은 어떠세요? 이 정도 꼬심이 아니면 안 되지.
주업 주업.
우와! 더러워! 우리 거리를 좀 두어요, 그래도. <laughs> 아니, 너무, 너무 더럽잖아요. 너무 더러운걸요.